얘를 우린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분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뭐라고요?
분할.
분할. 자, 지금 여기 문제 봐봐. 반드시 서로 다른 n개의 물건이 있어야 돼요. 알겠죠?
네.
그 말을 여러 개의 묶음으로 나누는 방법수. 자, 분할이란 건 여러 개의 묶음으로 나눈다, 이런 의미거든. 됐어요? 자, 그럼 우리는 쉽게 생각해봐. 어떤 물건 4개가 있는데 내가 얘를 두 묶음으로, 너 말고 니 뒤에 멍 때리길래 얘가 두 묶음으로 한번 나눠볼게요. 알겠죠? 그럼 두 묶음 나누는 방법이 한 개, 세 개 이렇게 나눌 수도 있고, 됐습니까?
네.
또 방법 2가 두 개, 두 개 이렇게 묶을 수 있잖아요.
두 개.
맞죠?
네.
자, 그럼 생각해봐. 한 개, 세 개 묶는단 말은 지금 현재 몇 개 있는데? 네 개 있잖아. 맞지?
네.
그럼 네 개 중에 하나를 뽑아. 그럼 그 새끼 한 묶음이야. 됐어?
네.
그럼 나머지는 몇 개 남았는데? 세 개 남았잖아요. 맞죠? 그럼 세 개 중에 몇 개 뽑아야 돼? 세 개를 뽑으면 뭐 한 거야? 끝이에요. 얘들아 됐니?
네.
자, 봐봐. 자, 네 개 중에 하나 뽑아서 한 묶음 했고, 나머지 몇 개에서? 세 개에서 세 개 뽑으면 금방가 또 하나는 한 묶음 이렇게 되는 거니까 끝. 이해됩니까?
네.
자, 근데 내가 두 개에서 두 개를 뽑아요. 잘 봐. 그러면 네 개에서 두 개를 뽑아. 됐습니까?
네.
이게 한 묶음 됐어요. 그 다음에 나머지 몇 개? 두 개에서 두 개를 뽑아. 한 묶음 해야 되는데 이런 경우가 발생한단 말이야. 내가 A, B를 뽑고 C, D를 한 묶음으로 하는 경우가 있을 거고, 혹은 내가 C, D를 뽑아놓고 뽑고 나머지 A, B 이렇게 남길 수도 있잖아요. 맞죠? 근데 얘랑 얘가 지금 현재 뭐 한 거야? 같은 방법이죠. 맞죠?
네.
됐습니까? 그럴 때는 곱하기 얼마를 해준다? 나누기 해줘야 되겠지? 이 100분의 1로 똑같은 것들이 있으니까 뭐 해준다? 나누어 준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되겠니? 자, 지금 현재 4개를 몇 개의 묶음으로? 2개의 묶음 나는데 숫자가 서로 뭐한 경우? 다른 경우와 숫자가 뭐한 경우? 같은 경우 두 가지 방법으로 각각 했습니다. 맞죠? 숫자가 다르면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됐어? 숫자가 달라요. 같아요. 그러면 얘는 똑같은 묶음이 여기서 A, B, C, D 이렇게 되는 경우와 C, D, A, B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똑같이 뭐 해준다? 나누기 한번 해준다. 되겠니? 오케이? 그럼 얘가 5개, 6개, 여러 개의 방법이 있을 때 그때 싸그리 다 하는 방법이 일반화시켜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내가 P개, Q개, R개 몇 개의 묶음으로? 세 묶음으로 나눈대요. 됐습니까? 근데 PQR이 숫자가 다 뭐하다고? 다르다고. 그러면 제일 처음에 N개 중에서 몇 개를 뽑아? P개를 뽑아. 됐습니까? 한 묶음 만들었어요. 됐니? 그럼 나머지 N-P에서 또 몇 개 뽑아야 돼요? Q개 뽑아야 되겠죠. 맞죠? 얘들아 이해되나? 그럼 그게 또 한 묶음. 됐어요? 그럼 나머지 이제 R개 남았겠죠. 맞죠? 왜냐면 얘네 둘이 다 얘 세 개 더해서 무조건 얼마? N이 될 때만 묶음이 되는 거니까. 되겠니? 끝. 됐어요? 자, 그 다음. 근데 어느 두 수가 같아요. 그럼 N, P 똑같아요. 이렇게 하는 건. 되겠나? 근데 A, B, C, D랑 C, D, A, B랑 뭐 한 거라고? 같은 거니까 순서가 달라질 수 있으니까 나누기 얼마? 200분의 1을 해주는 거고. 되겠니? 그럼 숫자 3개가 다 같으면 어떻게 한다고? 300분의 1 이렇게 한다고요. 되겠어요? 어려운 거 있어요? 없죠? 자, 그럼 여기 봐봐요. 문제 바로 볼게요. 자, 종류의 꽃이 몇 개 있다고? 8개가 있다고요. 근데 얘를 2개, 2개 몇 개? 4개로. 됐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8 combination 얼마? 2 하고 나머지 몇 개? 6개 중에서 또 몇 개 뽑고 2개 뽑고 나머지 몇 개 중에 4개? 아, 4개 중에 4개 이렇게 되겠죠. 맞죠? 근데 숫자 같은 게 몇 개 있어요? 2개 있잖아. 그럼 얼마? 200분의 얼마? 1 이렇게 하면 됩니다. 됐습니까? 얘들아 되니? 얘가 뭐 하는 거? 나누는 방법수예요. 됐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까지 과정이 뭐라고요? 분할이라고요. 됐니? 자, 앞에 봐요. 이 상황에 그럼 내가 꽃을 두 종류, 두 종류, 네 종류로 나누어서 분할해 놨습니다. 맞죠? 근데 이거를 사람 3명에게 주려고 합니다. 됐나요? 얘들아 맞니? 그러면 꽃 바구니 A, B, C 3개를 몇 명에게 나눠주는 거야? 3명에게 주는 겁니다. 맞나요? 그럼 나열하는 방법이니까 곱하기 얼마? 3팩을 하면 여기까지 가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이제 분배까지 나누어 주는 것까지 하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얘들아 되니? 자, 1번 문제는 여기까지가 답이에요. 알겠죠? 쌤은 분배까지 한번 해본 거야. 자, 2번 한번 해볼게요. 두 종류, 세 종류, 세 종류 몇 개? 세 개로 한번 해봅시다. 그럼 얼마? 8C 2.
80,
그 다음에 얼마? 6C 3. 그 다음에 얼마?
30,
3C 3. 곱하기 얼마? 같은 것이 있으니까 200분의 1 이렇게 됐습니까?
300분의
근데 몇 명에게 나눠준다고?
3명.
3명에게 나누니까 곱하기 얼마? 3팩. 그럼 여기까지가 몇 번의 답? 2번의 답. 1번의 답은 여기까지고요. 2번의 답은 여기까지입니다. 이해되나요?
네.
왜냐면 얘는 나누라고 했고 얘는 나누어서 몇 명에게? 3명에게 또 주라고 이야기했으니까. 되겠니? 할 수 있겠어요? 무슨 말인지?
예.
같은 것이 있는 것만큼 팩토리얼을 해주시면 돼요. 따라옵니까?
이게
자, 그러면 밑에 문제 한번 볼까요? 자, 300번 한번 봐. 소설책 몇 권? 7권. 수필집 몇 권? 3권을 총 몇 권씩?
20건. 아닌데. 5건.
5권씩 두 묶음으로 나누어 줍니다. 근데 이제 제한사항이 있는 거야. 10권은 그냥 두 묶음 묶는 게 아니라 적어도 한 권의 수필집이 뭐 해야 된다고? 포함되어 있어야 된다고. 맞니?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보자. 소설책이 7권 있고 수필집이 몇 권?
세 번.
3권 있어요. 맞나요?
네.
그럼 나는 수필집이 적어도 몇 권씩 있어야 된다고? 두 묶음에? 각각의 묶음에 한 권씩은 있어야 되니까 얘는 몇 개? 한 권, 두 권 이렇게 세트로 만들어줘야 되는 거 맞아요? 얘들아 이해되니?
네.
따라와요?
네.
자, 그러면 먼저 수필부터 먼저 할게요. 수필을 이렇게 나누는 거야. 몇 권 중에? 세 권 중에 한 권을 뽑아요. 됐니? 흰색은 수필입니다. 됐죠? 그럼 이제 필요한 거 몇 권이에요? 이제 소설은 몇 권이 들어가야 돼?
아,
네 권이 들어가야 되지. 그럼 7권 중에 몇 권?
네 번.
네 권. 얘가 소설입니다. 됐나요? 뽑기만 하면 얘가 뭐예요? 한 세트인 거죠. 이해되니?
네.
그럼 나머지는 신경 쓸 필요 있어 없어요?
없어요.
왜냐면 나머지가 다 세트니까. 이해됩니까? 그럼 얘 자체가 뭐가 되는 거야? 두 묶음으로 나눈 겁니다. 되겠니? 앞에 거랑 조금 다른 문제예요. 문제가 섞여 있는 건데. 이해돼요? 자, 다시 수필을 세 권, 두 권, 세 권이니까 한 권, 두 권을 나눠줘야 된단 말이야. 맞지? 내가 수필 한 권을 뽑고 그럼 소설 몇 권을 들어가고 네 권이 들어가면 전체 몇 권? 5권 한 묶음이 되면 나머지도 무조건 다 뭐예요? 5권 되는 거니까 더 이상 신경 쓸 필요 없는 거죠. 맞죠? 위에 문제와 관련이 있는 건 301번입니다. 자, 봐요. 6명의 학생이 몇 명씩? 2명씩 짝을 이루어서 맞나? 어디까지 가야 돼요? 봉사활동까지 가야 되죠. 맞죠? 자, 짝을 이루어까지 하고 나면 얘가 뭐예요?
분할이에요. 됐습니까? 근데 각각이 다른 곳으로 봉사활동까지 가야 되니까 얘는 뭐까지 신경 써야 되는 거야? 분배까지 써야 되는 거예요. 됐니? 그럼 분할 한번 써보자. 분할 어떻게? 6 combination 얼마? 2. 그 다음 4 combination 얼마? 2. 그 다음 2 combination 얼마? 2. 맞니? 한 다음에 같은 것이 3개 있으니까 300분의 1. 됐나요? 그 다음에 분배는 얼마? 무조건 3개니까 얼마? 3팩 이렇게. 되겠습니까?
네.
어려운 거 있나요?
아니요.
없죠? 자, 그 다음 302번 이제 풀이 한번 해볼게요. 302번 풀이 잘 들어요. 302번 풀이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답을 바로 구하는 방법과 우리가 분할을 이용하는 방법. 얘는 총 몇 개의 팀이 있는 거예요? 현재?
8개.
8개의 팀이 있습니다. 그럼 나는 8개의 팀을 일단 크게 몇 개 몇 개 팀으로 나눠야 돼요? 4개, 4개의 팀으로 분할해야 됩니다. 맞나요? 이게 첫 번째 과정이에요. 4개, 4개 팀으로 먼저 분할. 그럼 얼마? 8 combination 얼마? 4. 그 다음에 4 combination 얼마? 4 곱하기 200분의 1. 됐나요? 그 다음에 이 4개의 팀을 각각 또 어떻게 해야 돼? 각각? 두 개씩 두 개씩 또 나누어 줘야 되죠. 그래야 저그들끼리 싸울 거니까. 맞니? 그럼 얘는 곱하기 얼마? 4개의 팀을 몇 개 몇 개로? 두 개 두 개로. 그럼 4C2 곱하기 얼마? 2C 곱하기 200분의 1. 됐습니까? 그 다음에 같은 거긴 한데 색깔을 조금 다르게 해서 얘네들도 똑같이 얼마? 4C 곱하기 2C 곱하기 얼마? 200분의 1. 이렇게 하면 각각의 팀이 다 들어가 있겠죠. 이해됩니까?
네.
결국 AB가 싸우는 BA가 싸우는 똑같은 거니까 분할만 하면 끝인 거예요. 됐니?
네.
자, 근데 이걸 한꺼번에 푸는 방법이 있어요. 자, 총 몇 개의 팀이 있죠?
8개.
8개. 그러면 분자에 8개의 팀이어서 8팀 됐습니까? 2의 8승. 아, 미안. 2의 8승이 아니라 8팩. 8 factorial 팀의 개수입니다. 됐나요? 그런 다음에 여기에 2의 네모승으로 나누어 주는데 이 네모가 뭐 하냐면 뒤집어도 같은 것의 개수.
잘 봐요. 여기 AB 하나, BA 하나 뭐 한 거야? 같은 거니까 좌우 모양이 똑같으면 돼요. 얘 뒤집어도 똑같이 맞지? 하나, 그 다음 둘, 그 다음 몇 개? 셋, 그 다음 네 개. 됐습니까? 그런 다음에 얘랑 얘랑 뒤집어도 똑같잖아요. 맞죠? 몇 개? 다섯. 그 다음 여섯. 이해되나요? 그리고 이 전체랑 이 전체도 이름이 똑같잖아요. 맞죠? 그럼 저거 얼마? 7. 그럼 얼마? 2에 7승. 됐나?
네.
자, 그러면 얘랑 얘랑 똑같아야 된다고요. 맞죠? 얘를 그냥 그대로 한번 써볼게요. 8C4면 어떻게 돼요? 자, 분자에 다 적고 얘는 8C4면 8 곱하기 7 곱하기 6 곱하기 5, 그 다음 얼마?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 맞나요?
네.
4C4는 똑같은 거니까 맞지? 그럼 200분의 1은 곱하기 얼마? 2 이렇게 가겠죠? 얘는 얼마? 4C면 4 곱하기 3 하고요. 맞죠? 얘 얼마? 2 곱하기 1 맞니?
네.
얘도 얼마? 4 곱하기 얼마? 3 맞아요?
네.
그리고 얘 얼마? 2 곱하기 1 이렇게 된 거 맞아?
네.
따라오니? 그러면 여기 4 곱하기 3 약분 하나 시키고요. 맞죠? 얘들아 됐니? 그럼 여기 나 누구 해주면 돼? 8, 7, 6, 5, 4, 3 그럼 곱하기 얼마? 2, 1 해주면 여기도 곱하기 얼마? 2, 1이죠. 맞죠? 얘들아 맞니?
네.
위아래 똑같이. 그러면 8, 100 여기 있죠? 얘들아 맞아요? 그 다음 2가 몇 개 있어야 돼? 7개 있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밖에 없는데? 뭘 덜 적었는데?
쌤 저거 2팩 안 적어서 헷갈렸죠.
이거 안 적었나?
그거랑 뒤에 거 안 적어서 헷갈려.
이거 안 적었어? 잠깐만. 8C4 4, 3, 2, 1 200분의 1 적고 4, 3, 아, 2, 1 안 적었네. 그럼 200분의 1 다 적어야 되네. 맞죠? 그럼 총 몇 개? 7개 나와서 이렇게 되겠어요?
네.
이해되니? 얘는 빨리 푸는 방법이고 얘는 뭘 이용하는 거야? 분할과 분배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되겠습니까?
네.
얘는 뭐 하는 방법? 분할 이용하는 방법. 얘는 빠르게 답 구하는 방법. 둘 다 적어두세요. 선생님이 다른 문제 통해서 한번 또 해드릴게요.
내용 다 끝났잖아요. 맞죠? 이제 라스트. 얘 분할로 풀려 그러면 총 7개 팀이니까 몇 개 팀으로는? 4개, 3개.
3개.
7개 팀을 4개, 3개로 나누는 거니까 얼마? 7C4 곱하기 얼마? 3C3.
3,
숫자 다르니까 신경 안 써도 되죠. 맞죠?
네.
그 다음에 4개의 팀을 몇 개 몇 개로? 2개, 2개로. 3개의 팀을 1개, 2개로 나누니까 4개 팀을 2개 나누니까 4 combination 3 곱하기 얼마? 아, 4 combination 3 아니고 4 combination 2 곱하기 2 combination 2 곱하기 2팩분의 1.
2, 2,
맞나요? 그 다음에 3개의 팀을 1개, 2개로 나눈 거니까 3 combination 1 곱하기 2 combination 2. 그래서 곱하기 해줄 필요 없죠? 이렇게 됐나요? 따라와요. 자, 근데 이거를 바로 하는 방법이 어떻게 된다고? 분자는 얼마? 7팩. 됐습니까? 7개 팀이니까. 뒤집어도 되는 거. 몇 개 여기? 하나. 맞니? 그 다음 둘. 그 다음 셋. 그 다음에 얘네 둘이 넷. 네 개밖에 없죠? 얘는 얼마? 2의 4승으로 나눠주면 답입니다. 되겠습니까?
네.
여기까지. 됐어요? 자, 우리 이제 다 배웠으니까 라스트 정리 하나만 딱 하고 넘어갈게요. 알겠죠? 하면 오늘 수업은 이제 더 이상 내용 정리할 거 없이 끝나는 거니까. 자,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 있는 거 하나 얘기하고 그다음 이제 마지막 정리할 거 진짜 하나만 딱. 선생님 물어볼게요. 남자 3명이 있고 여자 3명이 있는데 미팅을 해요. 커플을 선정합시다. 새 커플 만들어야 돼요. 몇 가지 방법일까요? 남자 3명과 여자 3명을 커플을 만들어야 돼요. 남자 A, B, C랑 여자 1번, 2번, 3번이랑 커플을 정해야 돼요. 몇 가지 방법?
9가지. 아니, 3C2. 근데, 아, 6C2.
자, 남자 3명과 여자 3명이 짝을 짓는 방법은 얘가 얘로 가면 얘, 즉 A가 짝을 지을 수 있는 방법 몇 가지? 세 가지. 됐습니까?
네.
그럼 B가 갈 수 있는 건 커플이 되는 거니까 얘랑 같이 되면 안 되잖아. 맞지? 그럼 얘는 몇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그럼 얘는 몇 가지? 한 가지. 이해됩니까? 총 몇 가지 방법?
6.
6가지 방법이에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조심해야 돼. 결국 뭐냐면 남자는 A, B, C 아무 때나 서도 상관없는 거잖아. 맞지?
네.
남자를 배열하는 게 아니라 여자를 배열하는 거야. 우리가 순서를 바꾸면 여자가 여기서 있으면 누굴 배열하는 거야? 남자를 배열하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네.
자, 남자와 여자가 짝을 지음에도 불구하고 둘 중에 하나는 고정시키는 거야. 알겠습니까? 내 마음대로 여기 A 자리, 여기 B 자리라고 C 자리라고 고정시키고, 됐습니까? 그런 다음에 이 고정의 방법은 몇 가지라고? 한 가지 방법이에요. 우리가 막 바꿀 수 있는 거니까. 되겠니? 그러면 누구? 여자 1, 2, 3을 뭐 하는 거야? 배열하는 것과 뭐 하는 거야? 같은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남자 여자 배열하는 방법은 남자 배열하는 방법 3팩, 여자 배열하는 방법 3팩에서 곱하기 하는 게 아니에요. 알겠죠? 커플 정하는 거. 얘 다 되겠니?
네.
오케이?
네.
자, 마찬가지예요. 의자 4개가 있어요. 됐습니까? 의자 4개가 있는데 그 의자 4개에 사람 4명을 앉히는 방법은 어떻게 되는 거라고?
아.
4팩 곱하기 4팩이 아니라 의자 4개는 아무 때나 자리를 정하고 사람만 앉으면 되는 거잖아. 맞지?
네.
지금 예를 들어서 이게 의자가 되고 이게 사람이 되면 이해됩니까? 의자 안에 사람 2명 앉힐 수 없으니까 얘는 D가 되고 얘는 4가 되겠죠. 이렇게 짝을 짓는 거니까 얘가 몇 가지? 4가지, 3가지, 2가지, 1가지 이렇게 되겠죠. 이해됩니까?
네.
오케이, 이해되니? 각각을 배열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안 돼요?
네.
안 되면 틀립니다. 알겠죠? 자, 그럼 잘 봐요. 남자 5명과 여자 5명 커플 짓는 방법 몇 가지? 남자 5명, 여자 5명? 5팩이에요. 끝이에요. 알겠습니까?
네.
이해되니?
네.
얘도 배열하고 얘도 배열하는 게 아니에요. 조심해야 돼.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이건 다 노트에 정리하셔야 됩니다. 자, 함수의 개수를 이제 우리가 정할 때 이제 여러 가지 함수의 개수예요. 첫 번째, 그냥 함수의 개수를 정할 때 집합 x가 있고 집합 y가 있을 때, 됐습니까? 우리가 1, 2, 3까지 쭉 해서 어디까지? 뭐 x까지 있다고 치고 얘는 1, 2, 3에서 y까지 있다고 칠게요.
그러면 1이 갈 수 있는 게 몇 가지예요? 함수니까 y가지.
Y 가지.
2가 갈 수 있는 것도 몇 가지? Y가지. 맞나요?
네.
3이 갈 수 있는 것도 몇 가지?
Y 가지.
Y가지. 그럼 y는 몇 번 곱해야 돼요?
Y를 X번.
X번 곱하는 거죠. 맞죠? 그럼 얘는 y에 뭐가 되는 거야?
네.
X승 가지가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네.
오케이. 자, 머릿속에 기억해야 되는데 공식으로 기억하지 말고요. 이렇게 적으세요. 알겠죠?
네.
얘가 갈 수 있는 거 몇 가지, 얘가 갈 수 있는 거 몇 가지, 얘가 갈 수 있는 거 몇 가지. 얘들아 되겠니?
네.
오케이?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1대1 함수의 개수라고 이야기해 볼게요. 똑같이 y인데 1, 2, 3 쪽에서 x까지 있고요. 1, 2, 3 쪽에서 y까지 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럼 1이 갈 수 있는 건 몇 가지? Y가지 맞나요? 그럼 2가 갈 수 있는 거. 1이 하나 갔으니까 2는 어디 가면, 금방한테는 가면 안 되잖아. 맞지? 1대1이니까. 얘는 y 마이너스 얼마? 하나. 그 다음 얘는 y 마이너스 2 되겠습니까? 오케이?
네.
그럼 나는 결국 y에서 몇 개를 선택하는 거예요? Y 여기에서 몇 개를 선택하는 거야?
Y 마이너스 Y 마이너스.
화살 받을 x개를 선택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네.
자, 지금 여기 치역 공역 y개에서 몇 개? 화살 받을 x개를 선택하는 거예요. 이해되니?
네.
자, 다시 공역 y개에서 화살을 받을 몇 개? X개. 왜? 화살이 x개니까. 이해됩니까? 화살 x개, 받을 x개를 뭐 하는 방법? 선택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근데 중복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고요. 순서 상관 있어요? 없어요?
없어.
있죠.
아, 있어요.
있잖아요. 왜냐면 1이 2에 가고 2가 1에 가는 거랑 1이 1에 가고 2가 2에 가는 거랑 분명히 뭐 한 거야?
달라요.
다른 함수니까. 그럼 얘는 어떻게? Y, P, X 이렇게 permutation이 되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자, 그 다음 세 번째. 자, 증가함수 또는 감소함수 되겠습니까?
네.
그럼 x값이 커지면 y값도 커지거나 혹은 x값이 작아지면 y값도 뭐해지는 거? 작아지는 이런 경우에 대해서 됐습니까? 이 경우는 요거 잠깐만 밑에다 적어요. 3번.
자, 그럼 똑같이 해보자. 여기 x가 있고 y가 있는데 1, 2, 3 쪽에서 x까지 있고 1, 2, 3 쪽에서 y까지 있습니다. 얘도 똑같이 화살 몇 개 받아요? 공역 y계에서 맞나? 화살 몇 개 받는다? 화살 x개 받습니다. 맞나? 근데 만약에 야, 앞에 봐요. 4까지밖에 없는데 화살 3개를 뽑아야 돼. 근데 증가함수라고 했어. 그럼 1은 누구한테 가야 돼? 1, 2는 누구한테? 2, 3은 3. 순서가 뭐예요? 정해져 있죠. 이해됩니까? 얘는 순서가 고려해야 되는 거고 얘는 순서를 고려할 필요가 없는 거니까 얘는 뭐? Y combination 얼마? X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되겠니? 따라와요? 자, 아직 잠깐만 쓰지 말고 기다려봐. 그럼 1대1 함수는 뭐라고 나오냐면 1대1 함수라고 이야기하면 참 좋지만 이렇게 써요. x1과 x2가 다르면 fx1은 fx2가 다르다. 이 말이 1대1 함수란 얘기입니다. 되겠습니까? 혹은 임마의 대우는 fx1이랑 fx2가 뭐하면 같으면 x1과 x2가 뭐다? 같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 우리는 뭐예요? 얘, 얘, 얘 다 1대1 함수로 말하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근데 증가함수는 이렇게 돼 있어요. x1과 x2를 비교했을 때 x2가 더 크면 fx1하고 치역이 더 뭐해져야 된다고? 크다. 이러면 얘는 무슨 함수? 증가함수. 증가함수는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냥 증가함수로 얘기하지 않고. 됐니? 감소함수는 얘는 똑같은데 fx1하고 fx2하고 누가 더 큰 거야? 얘가 더 크다고 하면 얘는 뭐 얘기하는 거야? 감소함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되겠습니까? 여기 등호 안 들어가 있어요. 알겠죠? 얘들아 되겠니? 필기 다 하세요. 자, 공식으로 외우는 게 아니라 왜 combination을 쓰고 왜 permutation을 쓰는지 알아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오늘 수업 여기까지.